안녕하세요. 찬규올림입니다. 오늘은 중앙대 인근이면서 상도역이랑 꽤나 가까운 물건입니다. 대지면적이 30평이긴 하지만 지하 없이 1층부터 6층까지 아주 반듯하게 올라간 건물입니다. 당연히 엘리베이터도 있고 10억 중반에 나온 물건이니까 잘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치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동작구 상도 1동입니다. 상도역과는 400m 거리고 노들역까지는 상도터널을 지나가야만 하지만 그래도 한 700m 남짓한 거리에 있고 중앙대 후문까지는 250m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터널만 지나면 바로 한강변으로 이동이 가능하고 재개발 이슈가 있는 본동과 흑석동과도 인접해 있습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점은 중앙대랑 아주 가깝고 100% 그 수혜를 받고 있는 입지라는 점입니다. 물건 정보 보겠습니다. 서울특별시 동작구 상도 1동입니다. 대지면적은 약 30평, 1층부터 지상 6층까지 허가를 받았습니다. 건물 전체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2017년도에 사용 승인 됐습니다. 매매가격은 15억 9천만원이고 월세는 관리비 포함 약 550만원이 나오고 실투자금은 7억 7천입니다. 투자금 대비 수익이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특징이 있는 건물이니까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1층에는 주차 2대가 아주 넉넉하게 가능합니다. 건물 측면을 봐도 꺾이거나 사선 제한을 받았다거나 한 것 없이 아주 똑바르게 올라가 있습니다. 바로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들어오시면 바로 CCTV가 보이고 계단실 밑으로 공간이 조금 있습니다. 계단실 창문이 조금 작기는 한데 나쁘지 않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당연히 있는 거고 엘리베이터 타고 한번 가장 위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장애인용 엘리베이터를 사용을 했고 현대 엘리베이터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장 옥상층으로 올라왔고 601호, 602호 층마다 2개씩 원룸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는 보일러실이겠죠. 보일러실 문을 열어보니까 창문도 있고 보일러실 공간은 꽤나 넉넉합니다. 가스 계량기도 보일러실 내부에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까지 올라오는 문을 열면 별도의 계단이 몇 계단 더 있습니다. 비를 맞지 않도록 위에 판넬로 덮어둔 모습이 보입니다. 오른쪽 문은 옥상일 것 같고 왼쪽에도 문이 하나 있는데 열어보니까 아까 그 계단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옥상은 따로 특별한 것은 없고 실외기 2대가 있습니다. 주변을 한번 살펴보시면 이쪽으로가 상도역 방면일 테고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더라도 복지관이나 동작구 문화센터 같이 공공시설들도 보이고 아래 상도터널을 이용해서 넘어가면 바로 노들역이고 한강입니다. 이쪽으로 차들이 지나가는 곳이 이제 바로 상도터널입니다. 건축물의 옥상층에는 특별한 건 없고 개인적으로는 옥상 난간은 따로 뭘 설치한다는 것보다는 그냥 한 1.5m 정도까지 공구리를 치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난간을 설치하면 당장은 이쁘고 좋을 수는 있는데 괜히 난간 설치하면 타공해야 하고 녹슬고 하다 보면 지저분해지니까 공구리 치는 게 가장 맘 편하고 깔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밑으로 다시 이동해 보겠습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쪽으로 가는 길은 막다른 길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아까 옥상에서 잠깐 내려봤던 게 이 상도 터널인데 가까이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건물은 옆 건물이랑 해서 나란히 1층부터 6층까지 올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지관 쪽 있는 쪽으로만 한번 나가서 몇 가지 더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중앙대랑도 너무 가까운 곳이라 공실 걱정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상도역까지도 먼 거리가 아니라서 물론 대부분 중앙대 학생들이긴 하지만 역까지의 거리도 중요한 부분이니까 한번 언급드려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 현재 건축물이 전층 모두 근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인으로 취득하시거나 다주택자도 취득을 해도 취득세가 중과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현재 건축물 대장상의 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 사무소로 되어 있고 주택 부분은 없습니다. 물론 근생인데 주택으로 쓰면 불법 아니냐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원칙적으로 따지면 불법이 맞습니다. 근데 이런 식의 근생 건물이 아닌 건물은 제가 볼 때 서울에서는 이 금액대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혹시 비슷한 금액 연식 평수에 근생 건물이 있다면 정말 너무 좋은 건물이겠지만 존재할 수 있을까 싶기는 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동작구 상도동에 위치한 건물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있고 세대수가 많지 않아서 수익적으로는 조금 아쉽지만 위치가 너무 좋은 건물이기 때문에 한번 추천해 봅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